근데 이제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일기 때도 그랬지만 약달러를 항상 주장을 해왔고 그게 돼야지 본인의 정책이 성공을 한다.
네. 음. 음.
이 생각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처음에 딱 내놓은 게 관세 전쟁이었잖아요.
네. 그렇죠.
관세를 팍 올려서 뭐, 뭐, 그 나와가지고 발표하고 거기서 막 칙칙 해가지고 또 뭐 이십오 퍼센트,
네.
수정하고. 음, 음.
이십칠 퍼센트 막 수정하고 뭐 난리가 났잖아요.
네.
이거 제대로 정해진 거냐? 막 이렇게 하는 그 상황에서 지금 환율을 연타로 들고 나왔잖아요.
네, 말씀하신 대로 무역 적자를 싫어하는데 또 동시에 미국의 자본은 유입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너무 좀 모순적인 부분이.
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 나오는 거잖아요. 거기도 이제 다 음모론이지만 백년 국채를 뭐 떠넘긴다. 그 다음에 지금 그 달러 베이스로 움직이는 그런 코인을 발행해서 어, 달러 베이스로 움직이는 코인이기 때문에 코인을 산 사람에게 미국채를 사게 한다.
네.
뭐 이런 여러 가지 각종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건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충돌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.
네.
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최종 방향성이야 저도 모르죠.
네. 음.
정말로 뭐 환율 위험이 터질 수도 있지만 음. 지금 나타난 몇 가지 상황만으로 너무 우리가 긴장하는 것은 그렇게 크게 우리가 우려할 만한 이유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.
네.